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아멘. 과거에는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처할 수 있는 가장 비참한 일 중 하나가 아마도 문둥병에 걸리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의 문둥병은 치료가 어렵지 않은 피부병일 뿐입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미국의 국립나병연구소에서 답손이라는 치료제를 개발하면서 나균에 의해 온몸이 썩어가는 사람도 치료제를 복용하면 삼 개월 이내에 원인균이 구십구 퍼센트 사멸되며 전염력이 사라지고 조기에 치료하면 어떤 후유증도 남지 않습니다. 따라서 오늘날에는 나환자들도 일반 피부 질환자들과 같이 자유로이 생업에 종사하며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근대까지만 해도 이 병에 걸리면 강제격리 수용을 하였습니다. 나병은 손가락, 발가락이 떨어져 나가며 눈도 멀고 뼈에도 침투하는 무서운 병입니다. 이처럼 나병은 신체적으로 고통받는 것이기도 하였지만 정신적으로나 사회적으로도 큰 고통을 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유대의 역사가인 요세푸스는 문둥병자에 대해 말하기를 문둥병자는 마치 죽은 사람처럼 취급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세기에도 사람이 문둥병에 걸리면 사제는 문둥병자를 교회로 데리고 와서 그에게 장례식 예문을 낭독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그를 죽은 것으로 간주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유명한 문둥병 시인 하나운은 문둥병에 걸린 사람의 비참함을 그의 시 소록도로 가는 길에서 적나라하게 표현했습니다. 어느 날 몸에 문둥병이 걸린 사람은 아들이 안쓰러워 울고 붙드는 어머니의 손을 뒤로하고 부모 형제를 떠나 서울에서 멀리 남해 소록도까지 걸어서 내려갑니다. 나환자가 가진 나병은 그의 모든 것을 파괴합니다. 그의 친구들, 그의 친척들, 그가 쌓았던 삶의 경력들, 심지어는 사랑하는 아버지와 어머니, 형과 동생들도 한 번 떠나면 다시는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삶 속에서 문둥이 형을 뒀다는, 문둥이 동생을 뒀다는 이야기가 나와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나는 차라리 아무도 몰래 죽어 없어지는 것이 내 형과 동생을 위하는 길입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어머니의 만류에도 아버지의 비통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내 가족을 떠나 소록도로 내려갑니다. 이것이 과거 문둥병 환자의 비참한 운명이었습니다. 포사이드 선교사는 천팔백칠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미국의 켄터키주 해리스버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천팔백구십사 년에 프린스턴 대학을 졸업하고 천팔백구십팔 년에는 루이빌 의과대학을 졸업한 후 인턴 과정을 마치고 미국과 스페인 전쟁 때 군의관으로 참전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천구백사 년 팔월 십일 미국 남장로교 선교부에서 한국으로 보내는 의료 선교사로 파송되어 입국하였습니다. 포사이드는 전라북도 전주에서 순회 진료를 하며 고아원을 운영했는데 천구백오 년 어느 날 동학농민혁명이 발발했던 말목장터 근방인 망골에서 강도에게 습격당한 부상자를 치료해달라는 간청을 듣고 마을에 찾아가 부상자를 치료해주고 밤이 늦어 그 집에 머물게 되었는데 바로 그날 밤 그는 괴한에게 습격을 당했습니다. 포사이드는 귀가 잘리고 두개골이 깨지고 얼굴과 목에 큰 상처를 입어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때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조심스럽게 전주로 옮겨 치료를 받았긴 하였지만 귀와 머리에 상처가 깊어서 순조롭게 아물지 않아 미국으로 가서 치료를 받고 이 년 후에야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목포에 머물며 의료 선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구 년에 동료 의료 선교사인 오웬이 광주에서 폐렴에 걸려 눕게 되자 주변에서는 목포에 있는 닥터 포사이드에게 도움을 청하는 전보를 쳤습니다. 이에 포사이드는 전보를 받고 사월 사일 광주로 향했습니다. 이렇게 조랑말을 타고 가던 그는 광주로부터 사십 리 떨어진 길가에 쓰러져 있는 한 여인을 발견합니다. 포사이드는 가던 길을 멈추고 길에 버려진 그 여인을 살펴보았더니 손과 발은 짓물렀고 퉁퉁 부어 있었으며 몸은 온통 상처투성이었고 걸친 누더기 옷은 피고름으로 얼룩져 있는 나병 환자였습니다. 포사이드는 위독한 동료 선교사의 병을 고치러 가는 바쁜 길이었지만 길가에 버려져 신음하고 있는 환자를 그냥 버려두고 지나칠 수는 없었기에 피고름을 흘리고 있는 그 여인을 감싸 안아 자신의 말에 태웠고 자신은 말고피를 잡고 걸어서 광주로 들어왔습니다. 도착해보니 오웬 선교사는 이미 세상을 떠난 후였습니다.
광주에 도착한 닥터 포사이드가 그의 조랑말에서 나병 환자 여인을 두 손으로 감싸 안아 내리는 것을 구경꾼들과 함께 지켜보고 있던 당시 광주에서 깡패로 악명이 높던 최흥종은 마음의 충격과 가책을 받고 예수님을 영접하였으며 선교사들의 일을 적극 돕고 후일에는 목사가 되어 나환자를 돕는 일과 사회사업을 하였습니다. 포사이드는 동료 선교사 닥터 윌슨을 찾아가서 구해온 그 여인에 대한 치료와 거처를 부탁해 보았으나 마땅한 거처가 없었습니다. 그는 고심 끝에 광주 동남쪽에 위치한 옹기 가마터를 발견하고 그곳을 그 여인의 임시 거처로 정하고 선교사들이 쓰던 침구와 옷가지를 얻어 챙겨주고는 다시 목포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닥터 포사이드와 길가에 쓰러져 죽어가고 있던 나병 환자 여인과의 우연한 만남은 이후 한국에 나병 환자를 위한 병원이 세워지는 계기가 됩니다. 닥터 포사이드가 목포로 돌아가고 나서 파란 눈의 노랑머리 서양 의사가 나병 환자를 극진히 살펴주었다는 소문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면서 전국의 나병 환자들이 하나둘씩 광주로 모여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닥터 포사이드의 동료 선교사 닥터 윌슨을 비롯해 광주 지역 선교사들은 닥터 포사이드의 헌신적인 행동에 감명을 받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병든 사람을 치료해주는 병원시설 준비를 서두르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 광주 주민들이 나환자 병원의 설립을 반대하자 선교사들은 천구백십이 년에 광주군 효천면 봉선리에 나병 환자 수용소와 병원을 세웠습니다. 닥터 포사이드와 한 나병 환자의 우연한 만남이 계기가 되어서 사 년 만에 병원과 수용소가 준공된 것입니다. 그러나 포사이드는 풍토병에 걸려 활동이 어렵게 되자 미국으로 돌아갔지만 거기서도 한국 한센병 환자를 돕는 모금과 강연을 하다가 천구백십팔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에 나환자들은 돈을 모아 광주 한센병원에 포사이드를 기리는 비석을 세웠고 이 병원은 천구백이십육 년 총독부 퇴거 명령에 따라 여수로 옮겨져 애양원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 병원이 이사할 때에 나환자들은 자기들을 사랑해 주었던 포사이드의 비석을 어깨에 짊어지고 광주에서 여수까지 상여를 매듯 보름 동안 밤길을 걸어서 옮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선교사들의 사랑이 우리 동족들도 저버린 나환자들을 돌보아 몸과 마음을 치료해 주었고 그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빚진 자입니다. 사랑의 빚진 자이며 복음의 빚진 자이며 생명의 빚진 자입니다. 우리의 헌신 속에 한국이 선교의 깃발을 높이 들고 세계 속에 일어나 빛을 갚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국의 선교 초기 역사를 살펴볼 때 많은 외국의 선교사들이 이 땅에 들어와 자신들의 물질과 시간, 또 몸과 마음, 가족까지 희생해 가면서 이 땅을 위하여 수고하였으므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기억합니다. 특별히 닥터 포사이드를 통하여서 이 땅의 수많은 나병 환우들이 몸도 구원을 받고 영혼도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많은 사랑의 빚을 진 백성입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 대한민국도 일어나서 전 세계를 향하여서 사랑의 빛, 복음의 빛을 갚을 수 있는 선교 한국을 세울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